역대상 12장 1절에서 40절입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브아 사람 스마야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웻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예후와 기브온 사람 곧 30명 중에 용사요 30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야와 야하시엘과 요하난과 그들의 사람 요사밧과 엘리새와 여리못과 브라야와 스마라이와 하룹 사람 스바댜와 고랏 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보암이며 그돌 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댜더라. 갓 사람 중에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삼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셀이요 둘째는 오바댜요 셋째는 엘리압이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야요 여섯째는 앗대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하난이요 아홉째는 엘사밧이요 열째는 예레미야요 열한째는 막반내라. 이 갓 자손이 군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그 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강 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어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 므낫세 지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후와 실르대이니 다 므낫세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있을 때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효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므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 용사가 20,800명이요, 므낫세 반지파 중에 이름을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18,000명이요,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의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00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불론 자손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1,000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3만 7천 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만 8,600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떡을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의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었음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 1절에서 22절까지는 다윗이 시글락에 있을 때 다윗에게로 왔던 용사들 이야기이고요. 23절부터는 헤브론에 있을 때 다윗에게로 온 용사들 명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글락은 원래 이제 가나안 땅을 말할 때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렇게 말하잖아요. 저 북쪽에 있는 도시가 단은 지파 이름이기도 하고 도시 이름, 성읍 이름이기도 합니다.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남쪽 그 경계가 브엘세바인데 시글락은 그 브엘세바에서 북서쪽으로 한 20km 정도 올라오면 돼요. 그러니까 남유다 왕국의 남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광야, 네게브 남방 지역이 나오잖아요. 그 네게브 지역에 있는 도시가 시글락입니다. 원래 여호수아 시대의 시글락은 시므온 지파에게 분배된 성읍이었는데 사울 왕이 통치할 때에는 블레셋 아기스 왕이 소유하고 있었던 블레셋 땅입니다. 다윗이 계속해서 사울 왕에게 쫓겨서 이제 도망 다닐 때 마지막에 1년 4개월 동안 있었던 곳이 시글락입니다. 그래서 시글락에서 이제 사울 왕이 죽었다는 전사 소식을 듣고 헤브론으로 다윗이 올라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지막 사울 왕을 피해서 도피했던 다윗의 마지막 피난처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망명한 거죠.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과 함께 망명했을 때. 그러니까 사실은 이때는 다윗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죠. 사울 왕에게 쫓길 때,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이때 다윗에게로 온 용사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려울 때 돕는 친구가 진짜 친구라고 말하잖아요. 목숨 걸고 어찌 보면 사울 왕에게 이렇게 밉보여서 죽을 수도 있는 위험한 선택인 것이죠. 언제 죽을지 모르는 다윗에게로 와서 다윗과 함께 싸운. 1절에 보면 도운 용사 중에 싸움을 도왔다. 다윗의 싸움을 도운 용사들. 이 돕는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이 12절에 계속 반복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우셨는데 하나님께서만 다윗을 도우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다윗을 돕는 용사들이 사울왕을 피해서 쫓겨다니던 시절부터 다윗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돕는다라는 표현이 12장에 계속 반복되는 것이죠. 다윗과 함께 목숨을 걸고 싸워서 다윗을 도왔던 용사들이 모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 중에서 특별히 2절에 보시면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돌려 물매도 던지고 화살도 쏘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들. 그러면서 3절에서 7절까지 23명의 그 베냐민 지파의 용사들, 시글락에 있을 때 다윗에게 왔던, 사울이 베냐민 지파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사울의 동족이라는 표현은 뭐 친척이라는 뜻이라기보다는 같은 지파, 사울을 배출한 베냐민 지파 출신들 중에서 23명의 용사가 다윗에게 시글락으로 왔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사울의 입장, 베냐민 지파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배신자들이죠.
근데 사실은 사울이 잘못한 거지 이 사람들이 배신한 게 아니거든요. 우리의 충성은 하나님께 해야지 사람에게 충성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베냐민 지파 용사이고 지금까지는 사울왕의 편에 서서 수많은 전쟁을 수행했지만, 그러나 사울이 어떻게 해요? 사울이 하나님의 버림을 받았어요. 왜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어요? 사울의 폭정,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그리고 비신앙적인 행태들, 어려움이 있으니까 엔돌의 신접한 여인에게 묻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폭정을 행하고 비신앙적인 행위들을 계속 반복하면서, 게다가 사울은 정신병적인 모습들도 말도 안 되는 미쳤나 싶은 행동들, 선택들, 이런 짓들을 많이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베냐민 지파 출신이고 사울의 신하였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끝까지 의리를 지켜야 돼요? 아니죠. 사무엘 선지자도 자기가 기름 부었어요, 사울을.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 왜 아직도 사울에게 미련을 가지고 있냐? 내가 버렸다. 사울이 겸손했을 때 남들보다 머리 하나가 더 있을 만큼 출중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슨 왕이냐고 숨었잖아요. 왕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지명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은 처음에는 그렇게 겸손했어요. 그런데 왕이 되어서 점점 전쟁 이기고 승리하고 백성들로부터 영웅의 칭호를 받으면서 칭찬을 받으니까 교만해져가지고 이제는 자기 맘대로 하잖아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책망을 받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이러한 모습을 보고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들 중에 23명의 용사들이 다윗에게로 시글락을 찾아온 것이지요. 이것이 중요한 메시지죠. 같은 지파라고 그래서 계속해서 무조건적으로 지지하면 안 돼요. 지역 감정의 노예가 되고 혈연과 지연에 얽매이면 안 돼요. 우리 고향 사람이 잘하면 하나님의 칭찬을 받으면서 백성들의 칭찬을 받으면서 통치하면 너무나 기쁜 일이죠. 열심히 도와줘야죠. 그런데 아무리 우리 고향 사람이라고 해도 우리 지파 사람이라고 해도, 여러분 3절 보시면 기브아 사람, 이 3절에서 7절까지 23명의 베냐민 지파 출신 용사들 중에 지역들이 나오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가 기브아 사람의 스마야의 두 아들이 나와요. 기브아가 어디예요? 사울의 기브아라고 부를 만큼 사울이 태어나고 자라났던 고향이에요. 고향 사람들이에요. 기브아 출신들이. 근데 이 사람들 중에서도 시글락으로 왔어요. 같은 고향 출신이고 왕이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지연과 혈연에 학연에 얽매여 가지고 무조건 지지하면 안 돼요. 우리의 충성과 헌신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야 되고 하나님에게 충성하고 하나님에게 헌신해야지. 제가 교단 신문 보면 가끔 진짜 요즘은 그런 일이 별로 없었는데 예전에는, 죄송해요. 저는 그런 데서는 딴 데서는 못 봤어요. 대구에서 담임 목사를 뽑는데 항목에 경상도 출신 목사여야 될 것, 이런 조항이 있었어요. 그거 보고 진짜 토 나올 것 같았어요. 왜 경상도 출신이어야 돼요? 자기 교회 담임 목사가 되는데? 교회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지역 감정에 혈연에 얽매여 있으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복을 주시겠어요? 전라도 사람이면 어떻고 충청도 사람이면 어떻고 경기도 사람이면 어떻고 강원도 사람이면 어때요? 우리 교회 담임 목사로 잘 이끌 사람이면 되지. 성령 충만한 사람이면 되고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해서 잘 준비된 목사면 되지. 왜 경상도 출신이어야 돼요? 제가 못 봐서 뭐 호남 출신이어야 된다 이런 항목이 있는 호남의 교회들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지연, 학연, 혈연 이런 것에 노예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23명이 시글락에 있을 때 다윗에게 왔는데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고 그 중에서도 사울의 고향인 기브아 출신들이 있었다는 것이 이 사람들이 진짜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그래서요 여러분, 우리는 힘 있는 사람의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18절 보세요. 18절 말씀에 보면 아마새라는 사람이 다윗에게 말해요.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우리가 그래서 당신에게 왔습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힘 있는 사람 편에 서서 돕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돕는 사람의 편에 서서 도와야죠. 아무리 유다 지파고 다윗은 사울 왕이 베냐민 지파 우리 동족이니까 우리 고향 사람이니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왜 아직도 전라도니 경상도니 따지면서 무조건 지지를 해요? 어떻게 하나님이 복을 주셔요? 그런 나라에. 힘 있는 사람 편에 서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편에 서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의 편에 서라. 하나님이 돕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편에 서서 우리의 자원을, 우리의 인생을 쏟아 부어야 값지게 사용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동설로에서 나올 때 사랑교회 부목사들이 옆에 앉았더라고요, 노회하는데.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쉬는 시간에. 당신의 담임 목사 오정현 목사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목회하는 사람이냐? 그렇다고 믿는다면 거기서 부목사 해도 된다. 나하고 생각이 다르지만. 하지만 너희들이 생각할 때 우리 담임 목사가 하나님의 뜻대로 목회를 안 해. 그런데 왜 거기서 부목사 하고 있냐?
저는 이유는 알죠. 사랑교회 부목사 해야 큰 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받으니까. 그런 게 아니라면 거기 왜 있냐? 니들이 하나님의 종이어야지. 입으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심대로 떠들어대지만 결국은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유리함에 따라서 사역하는 자라면 무슨 하나님의 종이냐? 이게 저의 마지막 말이었어요. 그리고 쫓겨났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한때는 하나님께서 쓰셔서 사울에게 기름 부으셨어요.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하지만 그 직임을 잘 감당했더라면 사울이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왜 사울을 버리셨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버린, 끝까지 사울에게 의리 지켜요? 그렇게 지지해야 돼요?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백성들의 신뢰를 받으면서 잘 국정을 운영하면 도와야 하겠지만 초심을 잃어버리고 교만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교만하게, 그럼 왜 끝까지 이 새로운 대통령을 지지해줘야 돼요? 왜 도와줘야 돼요? 바꿔야죠. 이것이 베냐민 지파 7절까지의 23명의 용사들입니다. 그 다음 8절부터 15절까지 갓지파. 여러분 갓지파는 요단강 동쪽에 있었잖아요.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두 지파 반 중에 하나잖아요. 갓지파 사람들도 시글락으로 넘어와서 다윗을 도운 용사들 11명. 아마 9절부터 첫째, 둘째 이렇게 한 것은 군대의 서열이었던 것 같아요. 11명에 왔는데 14절에 보니까 작은 자는 백부장, 큰 자는 천부장. 백부장은 100명을 통솔하고 천부장은 1000명의 부하를 통솔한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그런 뜻보다는 일당 100, 일당 1000 그런 뜻인 것 같아요. 한 사람이 100명을 당해내고 한 사람이 1000명을 무찌르는 그런 용맹한 군사들, 용사들이었다는 뜻이고, 15절에 보면 정월이 되면, 1월이면 지금으로 하면 한 3, 4월이거든요. 이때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저 북쪽에 헐몬산에 쌓인 눈들이 녹는 시기예요. 봄이 되니까. 그리고 우기예요. 늦은 비가 내리는, 1년에 두 번 비 오거든요. 팔레스타인은 이른 비, 늦은 비, 가을하고 봄에 와요. 늦은 비가 내리는 우기철이에요. 한편으로는 눈이 녹아내리고 또 비가 많이 내리는 우기이고, 그럼 요단강이 어떻게 되겠어요? 범람하겠죠. 요단강이 물이 불어가지고 넘칠 때, 그러면 이 요단강을 건너는 게 요단강 동쪽에서 건너기가 어려워요. 이 정월에는 강을 건너기 힘든 시기예요. 쉽지 않은 시기. 그런데 이 갓지파의 용사들은 8절에 보면 얼굴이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다고 그랬어요. 사자 같은 용맹한 얼굴을 가지고 사슴처럼 빠르게 달리는 이 용사들이 강물을 건너서 정월에 요단강 골짜기에 살고 있던 적들을 물리쳤다는 거예요. 그만큼 요단강 동쪽의 지파 사람들도 시글락에 다윗을 도왔다. 그리고 16절부터 18절에 보면 베냐민 지파가 다시 나와요. 앞에서 나왔었는데 베냐민과 유다 지파가. 그래서 사울 왕의 베냐민 지파와 다윗 왕의 유다 지파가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알리면서 말합니다. 다윗이 그들이 찾아올 때 나아가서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은 너희와 하나가 될 거야. 그런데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서 나의 편이 되려고 오는 척하다가 나를 붙잡아서 원수 사울에게 넘기려고 했다면 내 손에는 불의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너희를 책망하실 거야. 그러니까 다윗에게 가지고 있는 확신이 이거예요. 내 손에 불의함이 없다. 나는 억울하게 사울에게 지금 도망다니는 거다. 내가 사울에게 죽임을 당할 만한 내 손에 불의한 짓을 한 것이 없기 때문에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거다. 근데 너희가 만일 나를 속여가지고 나를 사로잡아서 내 대적에게 나를 넘긴다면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너희를 책망하시고 심판하실 거다. 왜? 내 손에는 불의함이 없기 때문에. 이 중요한 말이에요. 고난을 당할 때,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 손에 불의함이 없어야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할 수 있어요. 이것이 다윗의 확신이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불의하지 않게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면 고난이 없다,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다. 성경 어디도 그렇게 쓰지 않았어요. 환난을 당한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라. 내가 세상 이겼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고난 중에도 함께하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가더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신다. 이것이 성경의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려면 우리 손에 불의함이 없어야죠. 다윗처럼 말이에요. 나는 지금 부당하게 사울의 시기 질투 때문에, 자매님들의 잘못된 노래 가사 때문이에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 이 노래 듣고 거기서부터 사울이 마음을 바꿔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창 던지기 시작했거든요. 비교하지 마세요, 여러분. 천천히요, 만만. 왜 이런 노래를, 못된 노래, 세상에서 제일 나쁜 노래예요. 그래서 다윗이 사울의 시기 질투 때문에 쫓겨다닌 거잖아요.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각각 하나님의 쓰임새에 따라서 질그릇도 은그릇도 금그릇도 그냥 우리 깨끗한 그릇에서 하나님 쓰임새에 맞게 쓰임 받고 살면 되지. 뭐 그렇게 천천만만. 물론 그 자매님들이 그런 식으로 비교하려고 노래 부른 건 아니겠죠. 그렇게 다윗 죽이려고 노래 만들어서 부른 건 아니었을 텐데 사울이 옹졸하니까 그럼 저 다윗을 통해서 백성들이 이제 나를 죽이고 쿠데타가 일어난 이런 식으로 막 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근데 다윗에게는 손에 불의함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마새가 다윗에게 하나님이 당신을 돕는 거 우리가 다 봤다고.
그래서 우리가 당신을 도우려고 왔다고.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도우려는 우리도 평안하고 우리 다 평안하기 위해서 왔다 하고 다윗에게로 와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고 온 거예요. 점점 점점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람들이 몰려들고 사울에게는 점점 자기의 사람들이 다윗에게로 빼앗기는 일들이 있었죠. 19절부터 22절까지는 사무엘상 29장과 30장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시글락에 있을 때 이제 블레셋 아기스 왕의 신하가 됐잖아요, 다윗이. 블레셋은 그때 제일 열심히 싸우는 나라가 이스라엘의 사울 왕의 군대니까 블레셋이 사울 왕하고 싸우러 갈 때 다윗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시글락에 살고 블레셋 왕의 신하가 됐으니까 사울과 이스라엘의 군대와 함께 싸워야 하잖아요. 근데 이거 문제잖아요. 왜 문제예요? 자기 동족을 죽여야 하잖아요. 블레셋 편에 서서 이스라엘 군인들을. 사울 왕을 죽여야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사울의 말이 진짜가 돼버리잖아요. 저놈이 나 죽이고 왕이 되려고 해서 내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야. 언론을 장악한 사울 왕은 다윗을 그렇게 거짓말로 몰아붙였을 텐데 정말 블레셋 군대가 되어서 사울을 죽이고 다윗이 이스라엘 군대와 전쟁을 하면 다윗은 진짜 매국노가 되잖아요. 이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우셨냐면 블레셋의 군대, 아기스 왕의 군대들이 폐하, 지금 다윗이랑 함께 가고 있는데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저 다윗은 시글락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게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싸우는 척 하다가 갑자기 전쟁 한 중간에 사울 왕 지네 왕편에 서가지고 우리 블레셋 군대 공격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이 전쟁에서 죽습니다. 저 다윗은 아무리 지금 폐하에게 충성을 다짐하고 있지만 언제 변심할지 모르는 사람이니까 시글락으로 돌려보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도우심이죠. 그래서 다윗이 시글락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왔더니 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말렉 이 양아치들이 시글락을 완전히 초토화시켰어요. 약탈해가고. 이 아말렉은 그래서 존재하면 안 되는, 지구상에서 제거해야 될 민족이에요. 아말렉 족속이 시글락에 이제 군인들은 다 나갔으니까 전쟁터에 남아있는 어린아이들, 여자들, 부인들 싹 재산이랑 사람들 약탈해가지고 다윗의 부인, 뭐 군인 나갔던 와이프들, 딸들 다 잡아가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시글락에 돌아와 봤더니 자기 가족들이 사라지니까 지금 다윗 믿고 왔는데 와가지고 망하게 생겼으니 다윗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시글락에 돌아와서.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다시 아말렉을 쳐서 빼앗겼던 것들을 다시 다 찾아오는 사건. 그 사건을 이렇게 역대상에서 19절에서 22절까지 짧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글락에서 다윗은 사울이 전사했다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 전쟁에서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헤브론으로 옮겨갔고, 23절부터 40절까지는 헤브론에 사울 왕이 죽은 후에 다윗이 왔을 때 다윗에게로 온 용사들, 근데 12지파가 다 왔습니다.
12지파 중에서 몇몇 지파들이 있는데 그 중에 특별히 26절에 레위 지파, 제사장 지파가 다윗을 지원하고 있었고요. 다시 29절에 보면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은 아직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고 있었지만 그 중에 3,000명, 다른 지파에 대해서 한 10분의 1도 안 돼요. 월등히 적은 3,000명밖에 안 돌아왔지만 왜요? 아직도 사울이 죽었는데도 혈연에 얽매여 가지고 사울의 이스보셋 아들을 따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7년 반 동안 헤브론에서만 다윗은 남쪽의 왕이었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은 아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2지파에서 모두 군사들이 왔고 32절에 보면 잇사갈 자손 중에는 리더만 200명이 왔는데 군대 지휘관만 200명인데 그들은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알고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시세를 알았다는 건 뭐예요? 때를 분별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고 다윗을 택하셔서 다윗을 통해서 새로운 일을 하셨다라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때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가져야 돼요. 시세를 알아야 돼요. 지금 전라도도 경상도도 무조건 지역감정의 노예가 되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분별할 줄 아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려고 하시는지를 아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뭘 하시고자 하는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 시세를 알고 마땅히 행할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32절에 잇사갈의 200명의 리더들, 탁월한 사람들이죠. 마지막 38절에 보면 다 성심으로 다윗에게로 와서, 두 가지가 필요해요. 33절처럼 하나는 전열을 갖추고 두 번째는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온 마음 성심으로. 전열을 갖췄다는 건 뭐예요? 훈련이 되어서 실력을 갖춘 용사라는 뜻이에요. 실력도 갖춰야 되고 하나는 두 마음을 품지 않는 온전한 마음으로 함께하는 것. 하나님의 종들은 그걸 38절에서는 성심으로 다 함께, 마지막 40절에는 온 이스라엘에게 희락이 있었다, 기쁨이 있었다. 온 대한민국의 희락, 기쁨 가운데 온 백성들이 성심으로, 물론 그 중에는 베냐민 지파처럼 아직도 사울에 연연하면서 혈연에 얽매이는 사람들도 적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세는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들을 이루는, 그래서 마침내는 베냐민 지파 사람들도 이스보셋을 떠나서 다윗에 동참해서 12지파 전체의 왕이 되는, 그렇게 다윗은 33년간 7년 반은 헤브론에서, 마지막 33년은 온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역사들을 우리의 인생이 값지게 쓰임 받으려면 알아야 돼요. 시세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의 기도와 물질과 시간과 봉사와 헌신이 값지게 쓰여야 하잖아요.